안녕하세요 여러분, 용대가리의 간이입니다. 오늘은 매직워터로 이렇게 좋은 액괴를 만들 거예요. 네, 매직워터 추천 저 용대가리의 가리입니다. 이렇게 탱글탱글한데요. 손에는 안 묻고요. 손에 묻지 않고 투명해요. 일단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clears throat> 그냥 물에 소다를 넣고 물풀 넣으면 돼요. 안 뭉치는 게 정상이니까요. 네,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이 완성되셨으면 칼라괴물 준비해주세요. 네, 저는 제가 만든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칼라괴물을 어, 너무 많이 넣었네요. 지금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어, 많이 넣으시면 완성하면 투명한 정도가요 줄어드니까요. 그 점은요, 원하시는 대로 투명하게 하고 싶으시면 칼라괴물 이거를요 조금만 넣어주시고, 투명하게 안 해도 되고 빨리 하고 싶으시면 이 칼라괴물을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 얘를 이제 그냥 막 섞어주세요. 이렇게 딱 계속 막 섞어주세요. 지금 막 해초같이 이렇게 되게 계속 섞어주세요. 기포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예, 대로 좀 할게요. 이렇게 지금 섞였어요. 근데 칼라괴물을 너무 또 적게 넣으시면 안 뭉치니까요. 잘 조절해주세요. 이렇게 약간 해파리? 해초처럼 막 이렇게 미역처럼 예, 막 망가뜨려 주신 다음에요. <clears throat> 짠! 선크림을 넣어줍니다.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안 되고 조금만 넣어주세요.
조금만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셔야 돼요. 잘 뿌가주세요. 뿌개주세요. 부셔주세요. 부셔주세요. 이렇게 부셔요. 그러면 아까보다 조금 더 뭉쳐요. 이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선크림 알갱이를 대충 잘 섞어주셨으면 여기서 액괴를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액괴를 한 번 더. 아까 넣었던 양보다는 조금 적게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요 액괴 넣, 한, 두 번째 액괴 넣기 전에 뭉쳐있으면 안 돼요. 두 번째 액괴 넣기 전에 약간 요렇게 들었을 때 늘어나는 정도가 돼 있어야 되고요. 이제 이렇게 넣으시고 완전히 섞어주세요. 뭉칠 때까지. 그럼 완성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계속 섞으면 저는 지금 영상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오늘은 무편집이라서. 어, 지금 뭉쳤죠? 저는 전에 만들어둔 거랑 그냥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탱글탱글한데 되게 실용성 있는 액괴예요. 매직워터, 오늘 매직워터로 액괴 만들기 했는데요. 매직워터를요, 어, 이미 만드신 수제 액체 괴물이나 액, 액점? 점토 같은 데다 이렇게 막 다 섞어주시면요. 더, 더 좋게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매직워터로 이렇게 액괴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탱글탱글한 액괴를 오늘은 매직워터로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난 영상으로 재미있고 유익한 점토 만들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용대가리의 가리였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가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